오소서 성령님. 어제까지 제1독서에서 에즈라기의 말씀을 들었는데 오늘과 내일은 학가이 예언서의 말씀을 듣고 모레부터는 즈카리야 예언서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세 권의 성경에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빌론 유배를 다녀온 다음에 성전을 새로 짓는 것에 관한 이야기라는 점입니다. 기원전 537년 유배에서 돌아온 유다인 공동체는 성전을 새로 지으려고 하지만 빈곤과 흉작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학가이 예언자는 기원전 520년에 메시지를 선포했는데요. 빈곤과 흉작은 백성들의 영적 혼수 상태에 대한 벌로서 이제 신앙의 열성을 되찾고 성전을 짓는 일을 다시 시작하면 복을 받고 구원의 시기가 시작되리라는 것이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학가이의 메시지는 성전을 지으면 풍요가 따르리라는 주제로 이해해서는 곤란합니다. 다른 것을 포기하고 하느님을 먼저 선택할 수 있는가가 학가이 예언서의 질문입니다. 오늘 독서에서 학가이는 주님의 집이 무너져 있는데 너희가 지금 판벽으로 된 집에서 살 때냐라고 묻습니다. 판벽으로 된 집은 집 안의 벽을 장식 판자로 덮은 집을 의미하는데요. 자기들이 사는 집은 다 짓고 장식까지 해놓았으면서도 주님의 성전을 짓는 것에는 관심이 없는 이들을 나무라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헤로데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전해 듣고 몹시 당황합니다. 예수님에 대해 누구는 세례자 요한이라고, 누구는 엘리야라고, 또 어떤 이들은 옛 예언자 한 분이 다시 살아났다 하였기 때문입니다. 헤로데는 말합니다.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는데 소문에 들리는 이 사람은 누구인가? 그러면서 그는 예수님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내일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군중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고 물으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옛 예언자 한 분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합니다. 라고 답합니다. 헤로데가 들은 소문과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러면 여러분은 나를 누구라고 하겠습니까? 라고 물으시자 베드로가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것이 헤로데와 제자의 차이입니다. 헤로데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보려고 하지만 실제로 만나지는 않습니다. 이에 비해 제자들은 그러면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겠느냐는 예수님의 질문 앞에 섭니다. 남들이 예수님을 무어라 말하는지가 아니라 나에게 예수님이 누구이신지가 더 중요해집니다. 물론 헤로데에게도 비슷한 질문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라는 분이 나에게 누구이신지가 아니라 나에게 유리한 인물인지 불리한 인물인지, 나에게 도움이 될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지가 더 중요한 질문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누구이신지를 묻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이고, 예수님이 나에게 가져다 줄 이익과 손해를 따지는 사람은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 심하게는 예수님을 박해할 사람이 됩니다. 다른 것을 포기하고 하느님을 먼저 선택할 수 있는가라는 하까이 예언서의 물음은 오늘 우리에게 눈앞의 유리함과 불리함, 이익과 손해보다 예수님을 더 우위에 놓을 수 있는가라는 물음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